그래. 그래서 말인데 진짜 고민은 지금부터야. 이 상황에서 뉴페이스가 등장했거든. 나보다 한 살 어린 화공과 일칠학번이고 이름은 강윤. 그래, 솔직히 생긴 거 훈훈해. 인정. 근데 걔가 만나자마자 다짜고짜 내 번호를 물어보는 거야. 그 뒤로 틈마다 마주치는데, 아니 어떨 땐 얘가 진짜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가도 어떨 땐 그냥 원래 매너 좋은 애 같기도 하고 나한테만 이러는 건지 아니면 아무한테나 친절한 건지 전혀 모르겠다니까. 아, 맞다. 가끔 그 멘트 비슷한 걸 날리는데 장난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돼. 아, 내 말 듣고 있는 거야? 나 진짜 어떻게 할까? 그래, 나 좋다는데 일단 만나볼까? 아, 아니다. 또 만났다가 나 차이는 거 아니냐? 야, 남자가 봤을 때 어때? 얘 진짜 나 좋아하는 거야? 어? 어? 야! 아, 너한테 물어본 내가 등신이지.